자, 수능 점수가 발표가 되고 우리 학생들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능 성적표를 받아 봤을 겁니다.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이제는 수시 합격자가 거의 이제 발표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정시를 주 메인 목적으로 삼았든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수시에 떨어져서 정시에 지원할 수밖에 없는 학생이 되었든지 간에 향후 일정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예민하게 민감하게 좀 반응할 필요가 있는데, 수능 생명과학 2 부분에 있어서 이 정답 결정을 취소해달라고 하는 소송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수능 성적표 배부에 있어서 약간 오락가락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생명과학 2 받던 학생들 성적표를 나눠주지 않는 걸로 결정됐다가 금요일날 당일날 성적표를 주긴 주는데 생명과학 2 부분 성적 빼고 주라고 이렇게 결정이 나는 것 같고, 연장 선상으로 우리 합격자 발표가 뒤로 좀 연계됐다고 하는 그런 안내가 이제 교육부에서 나왔습니다. 우리 대부분 고3 친구들이 학교마다 좀 실정이 다를 수 있겠지만 지금 학교를 안 나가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담임 선생님들 통해서 안내가 제대로 전달이 됐겠지만 또 이 와중에 또 뭐랄까요, 남일처럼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선의의 피해자가 나올까봐 약간 조바심이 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일정이 조금 바뀌었으니까 잘 보시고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생명과학 2 부분, 생명과학 2를 지원했던 학생들은 더 잘 봐야겠죠. 자, 그래서 응시자는 17일 오후 8시에 성적 확인이 가능합니다. 소송을 걸어서 그 소송에 대한 결정이 17일 날 1시 30분에 결정이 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결정 나냐에 따라서 점수가 좀 바뀌겠죠. 그래서 응시한 학생들이 6,515명이 있는데 그거를 17일 날 오후 8시부터 발급 통해서 성적표를 확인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고요. 그래서 생명과학 2를 응시한 학생들이 수시에서 최장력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붙었냐 떨어졌냐 이거를 결정해야 되는데, 원래 16일 날 모든 결과가 나오기로 돼 있는데 이 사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6일에서 18일로 연기가 됩니다. 이제 수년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바로바로 뒤로 다 연기가 되는데 기존 정시 일정은 동일하다 이겁니다. 그러면 수시에서 최종 합격자가 뒤로 연기되고 또 등록 날짜가 연기되고 이런 일들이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라 이거죠. 자, 16일 날 원래 모든 합격자 발표는 납니다. 그런데 이게 18일로 연기되기 때문에 18일까지 합격자 통보를 받은 다음에 이게 최초 합격자가 되죠. 그 다음에 원래 17일부터 20일까지 그 붙은 대학들 중에 한 군데를 등록하게 되어 있는데 이 일을 18일부터 21일까지 한 군데 등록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차피 이거는 최초 합격자에 한해서만 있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튼 20일이 아닌 21일까지 등록하면 된다는 걸 참고하시고, 그다음 미등록 등록기간, 이른바 추합에 대한 그 등록기간이 21일부터 27일까지였는데 이게 22일부터 28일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요 기간 27일 날 끝났다고 알고 있는 그 기간이 28일부터 28일까지 있기 때문에 이른바 추가 합격 통보를 잘 기다렸다가 등록을 해야 됩니다. 이전 영상에서 안내드렸지만 복수의 대학을 합격하게 되면 일단 등록했던 대학이 있다면 합격을 합격 취소가 아니라 등록을 취소하고 또 환불 절차를 밟은 다음에 붙은 학교에 다시 등록하고 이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. 이거를 실수하게 되면 이중 등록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잘 봐야 되고, 또 이 기간 동안에 추가 합격 통보가 보통 1차, 2차, 3차 이렇게 학교 대학 홈페이지에 이렇게 공지를 하는데 못 봐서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 그거는 본인 손해입니다. 학교에서는 이런 식으로 통보하게 되고 거의 마지막 날, 그죠? 마지막 날 정도만 전화로 이렇게 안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각 학교마다 어떤 식으로 안내하는지를 잘 보시고요. 그리고 나서 28일 날 끝났던 그 마감이 이제는 29일 날까지 등록하게 되죠. 그러니까 28일까지는 마지막 합격자에 대한 안내를 하는 거고요. 자, 29일 날은 이제 이른바 예치금을 입금하는 게 마지막 날이 29일까지입니다. 뭐가 됐든 예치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합격이 취소가 됩니다. 그죠? 붙어놓고도 등록을 하지 않으면 취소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명심하셔서 여러분들 이 기간을 잘 기억하시고 이에 맞춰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정시는 원래대로 동일하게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교육부에서 이렇게 안내를 한 겁니다. 학교에 계속 나와서 담임선생님을 통해서 계속 안내를 드리면 별로 헷갈릴 일도 아닌데, 혹시나 가정학습이나 이런 일들 때문에 학교로 안 나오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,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여러분 수시 일정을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. 붙어놓고 등록 못한 것 때문에 떨어지는 일이 발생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